할렐루야. 우리 옆에 성경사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예, 진리의 성령이다. 자, 우리가 지난주 예수님께서 가시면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주시는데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왜 그러냐? 너에게 보혜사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그 보혜사가 오면 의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실 것이다 했습니다. 자나? 응? 왜 자꾸 재우려고 그러냐? 예수님 오셔서, 성령님 오셔서 예수님이 가시면 오셔서 보혜사가 오셔서 우리에게 이것을 알게 하시는데 이 알게 하시는 것이 은혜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진리의 성령이라 말씀하시는데 더 알게 한다. 뭘 더 알게 하느냐? 이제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너에게 알려줄 것이 많이 있지만 지금은 너희가 감당할 수 없다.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은 너희가 현실에 너무 눈이 밝고 보이고 보고 있는 것에 눈이 밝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데 내가 부활할 것이다. 지금 아무도 안 믿는 겁니다. 내가 곧 부활할 것이다. 죽으러 가는 것도 지금 제자들 잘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 죽으러 가시는데 내가 죽으면 다시 부활하고 살아날 것이다. 이것 자체를 뭐 하지 못하냐? 감당하지 못한다. 십삼 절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했습니다. 성령 두 가지 일을 여기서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들은 것을 말한다. 들은 것은 누구에게 들은 것이냐? 하나님께 들은 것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셔서 무슨 일을 하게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고 하나님 마음을 전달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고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 기뻐하신 말들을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래일을 바라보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멀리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바라보고 가까이로 당장 우리 앞에 일어날 수많은 일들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신 일들이다라는 거죠. 조희찬, 이놈들이 오늘 완전히 뭐 유치부 애들이 불량하네. 예배 시간에 뭘 먹고 좀 신이 났노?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장래일을 알리는 것이 누가 하는 일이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하게 하신 것을 말하고 성령께서 보게 하신 것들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은 요엘서에 기록되어진 예언되어진 말씀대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역사고, 그것은 구약에서 예언되어진 것처럼 신약에서 또한 예수님께서 예언하시고 실제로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역사에 나타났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들은 것을 말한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게 한다. 또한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우리 앞에 일어날 일들을 밝히 보여주시는데 특별히 뭘 봐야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보는 거죠. 믿음으로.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십사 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겠습니다 했습니다. 알리겠습니다. 제 성경에 알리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알리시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 존칭을 쓰는 게 이상하죠. 예, 같은 성부, 성자, 성령이 같은 위인데, 같은 위치인데 이게 존칭을 쓰는 게 이상하죠. 성령이 알릴 것이다. 너에게 뭘 알리느냐? 내 영광을 알린다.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린다. 예수님의 것이 뭐냐? 이제 이것을 보아야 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주권을 가지고 있다. 통치 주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통치 주권을 가졌다는 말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었는데, 우리는 지금 어떤 주권 아래에 있습니까? 어떤 주권 아래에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어떤 주권 아래에 있습니까? 사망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예? 신주경, 죽나? 언제 죽노? 안 죽나? 영원히 사나? 갑자기 죽나 하니까. 자, 우리는 다, 다 죄인입니다. 그죠? 그러면 다 죽죠? 다 죄인이니까 결국 다 죽습니다. 안 죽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죄인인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결국은 다 죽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이 통치 주권 아래에 있지만, 이 죽음의 주권 아래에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이 죽음의 주권을 이겨낸 거죠. 이 죽음의 주권을 이겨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으면 뭘 이기느냐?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거죠.
그래서 내 것을 가지고 할 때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 나라의 권세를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뭘 알리냐? 천국을 알리니까, 천국을 알리고 하나님 나라를 알리니까 이걸 뭐라 합니까? 아침에도 이걸 뭐라 합니까? 정훈이 뭐라 합니까? 이걸 복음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사망의 주권 아래 갇혀있던 우리를 여기서 자유케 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소망을 가지게 한 것이 뭐냐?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알게 할 것이다. 복음을 듣는 자들이 다 아는 건 아니에요. 복음을 듣고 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 안에 회개하고 돌아, 돌이키는 자들에게 알려주신다라는 거죠. 이제 십오 절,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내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했습니다. 아버지께 있는 것이 뭐냐? 아버지 나라입니다. 물론 다 있지만 아버지 나라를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는 거죠. 그럼 내가 하나님 나라의 모든 주권을 내가 이제 받을 건데, 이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승귀를 하죠. 다시 돌아가셔서 뭐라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다라고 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으니 했습니다. 그가 내 것을, 이 그가는 앞에 아버지가 아니고 그가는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내 것을 가지고 나의 권세를 가지고 내 나라를 가지고 너에게 알려줄 것이다. 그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줄 것이고 말씀을 가르쳐 주실 것이고 장래일을 가르쳐 주실 것이다 라는 거죠. 십육 절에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볼 것이다. 이 말을 했단 말이죠. 이 말을 하니까 십칠 절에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도대체 무슨 앞뒤가 안 맞지 않냐. 조금 있다가 못 볼 것인데 조금 있으면 또 볼 것이고 이게 무슨 앞뒤가 안 맞는 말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십팔 절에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한 말씀이 무슨 말씀이뇨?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게 알아듣지 못하겠다 이 말이죠. 십구 절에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하십니다. 자, 여러분 물어봅시다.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가 무슨 말입니까?
예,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다 이 말이죠. 십자가에 죽으면 너희는 살아있으니까 죽은 나를 볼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죠? 예수님 죽으셔서 무덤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보느냐? 볼 수가 없다. 너희가 있는 곳과 내가 있는 곳이 달라질 것이다. 이런 말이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는 무슨 말이에요? 부활할 것이다. 부활할 것이다. 이 부활의 의미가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보게 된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뭘 보느냐? 살아나신 부활하신 새 몸을 입으신 예수님을 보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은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하는 그 몸을 가진 예수님. 그런데 그들이 모여있는데 문을 닫았지만 문을 통과해서 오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부활의 모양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볼 수 있는 존재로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지금은 당장 영의 상태로 들어가겠죠. 하나님 앞에 가겠죠. 그 영원한 나라인지 우리가 지금 잠시 대기한 천년왕국을 말하는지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우리가 죽으면 육체는 땅에 묻히고 우리 영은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그랬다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부활해서, 부활해서 할 때 그 부활은 뭐냐? 영이 부활하는 게 아니고 이 육체가 뭡니까? 새로운 육체를 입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어떤 육체냐? 썩지 않은 육체, 시공간을 초월하는 육체, 육체, 시공간을 초월한다. 초월한다, 초월한다. 시공간을 초월하는 육체다. 눈에 보이는 육체다. 보았으니까. 보았다. 예수님 부활을 보았으니까 보이는 육체다. 그러니까 자꾸 이걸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들은 부활해도 육체는 지금처럼 이렇게 보이지 않는다. 그냥 천사처럼 날아다닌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육체를 가지는데 썩지 아니하고 후패하지 않는 육체를 가지는 것뿐이지 그게 완전한 육체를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너희가 볼 수 없고 조금 있으면 다시 부활하실 것이니까 너희가 보리라 하는 거죠. 우리도 또한 지금 예수님을 볼 수 없지만 지금 어떻다고요? 지금 예수님을 볼 수 없지만 앞으로 예수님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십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리니 세상이 기뻐하리라 했습니다. 너희는 왜 곡하고 애통하느냐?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너희가 따르던 스승이 죽었기 때문에 곡하고 애통하고 어? 어려움이 닥쳤지만 세상은 기뻐하리라. 왜? 승리한 줄 아니까, 마귀는 승리한 줄 아니까 기뻐할 것이다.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그 잠시 후에 보지 못하지만 잠시 후에 보게 될 것이다. 잠시 후에 보게 될 것이니까, 조금 있으면 보게 될 것이니까 그것이 너희의 뭐가 될 것이다? 기쁨이 될 것이다. 여기 부활의 기쁨을 얘기하는 거죠.
이십일 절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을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아니하느니라 했습니다. 예, 해산의 고통이 임하면 그 고통 때문에 근심 걱정하지만 자식을 낳고 나면 그 고통의 근심 걱정을 다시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은 이와 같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크지만 우리로 말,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그 기쁨은 또한 한량이 없고, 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부활하는 그 기쁨 또한 한량없다라는 거죠. 이십이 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기쁨이 뭡니까? 위에, 위에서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다 했던 그 기쁨이 지금 이십이 절에서 무슨 기쁨으로 말하고 있습니까? 예? 예수님을 보는 기쁨을 얘기하죠. 그죠? 위에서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다. 어? 그러니까 이십이 절에 뭐랍니까? 너희가 나를, 너희를 보리니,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했으니까 예수님의 부활한 모습을 보게 되는 기쁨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무슨 기쁨입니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기쁨이다. 한정훈, 무슨 기쁨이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기쁨이 있다. 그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다. 그죠? 왜 없습니까? 왜 빼앗을 수 없습니까? 예, 사망이 가장 컸는데, 사망의 권세가 가장 컸는데, 그 사망이 예수님 앞에 졌기 때문에, 패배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권세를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죠. 이십삼 절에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했습니다. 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만납니다. 고기를, 고기가 있느냐 물으니까 베드로와 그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함께 있다가 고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멀리 있어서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 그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그 고기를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그 고기를 구워서 요리를 해가 같이 식사를 하는 조반을 먹는데, 거기에 이십일 장 십이 절에 뭐라 기록되어 있느냐? 누구신가 묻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부활한 형체를 보고 예수님을 알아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한 건요, 우리가 부활한 몸을 입어도 나중에 천국 가서 어, 혜준이가 부활하고 창조가 부활해도 알아본다. 어, 창조구나, 혜준이구나, 이렇게 알아보게 되는 거죠. 천국 가가 만나면. 어? 천국 가 만났는데 어, 누군지 전혀 몰라.
누구지? 저 큰사랑교회 나왔습니다. 누구십니까? 그럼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천국 가서 어, 우리가 새 몸을 입고 부활할 건데, 썩지 아니할 몸, 죽지 아니할 몸을 입게 될 건데 그 몸을 알아본다. 왜 알아보냐? 누구신지 묻는 자가 없다. 이 말은 알아보게 돼 있다는 거죠. 예수님의 이 부활의 첫 열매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했습니다. 왜 줍니까? 왜 줄 수 있습니까? 지금 방금 얘기했잖아요. 왜 줄 수 있습니까? 예, 승리했기 때문에요. 세상의 모든 가장 큰 권세가 뭐냐? 사단의 권세, 죽음의 권세인데 사단이 가장 큰 권세를 가지고 있죠. 세상의 권세를 들고 있죠. 근데 이 세상을 이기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 이기셨다는 거예요. 김우찬, 누가 이기셨다고? 목사님 이겼다고? 주경이 이겼다고? 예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이기셨다라는 거죠. 그래 이기셨기 때문에, 모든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 앞에 모든 권세가 무릎을 꿇는다. 그러니까 가장 권세가 강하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하나님 당연히 들어주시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이십사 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왜냐하면 세상에 속해 있으니까 세상의 말을 하고 세상이 원하는 말을 하고 세상의 논리대로 말하니까 어, 사단이 어, 그렇게 하면 그렇게 듣고 사단이 원하는 대로 계속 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둠의 세력 가운데 사로잡혀서 쟁투하고 있으면 아이성도 못 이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싸우면 여리고성도 두렵지 않은 겁니다.
아멘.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취하여 누구의 이름으로? 그렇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네가 제일 낫네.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뭐하라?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왜 받을 수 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모든 권세보다 뛰어난 권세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아멘.
기도하라, 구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래야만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했습니다.
아멘.
이 기쁨은 뭐냐? 예수님의 승리를 맛보는 기쁨이에요. 여러분 자꾸 이걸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기도에서 응답받는 기쁨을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이 내게 채워지는 기쁨으로 착각하는데 그거는 심하면 정신병입니다. 예? 정신병 심한 사람들 집에 뭐 이것도 채워놓고 저것도 채워놓고 어, 냉장고에 여기도 채워놓고 저것도 채워놓고 그 여러분 물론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그런데 냉장고에 조금 뭐 칸이 비면 거기도 다 뭘 넣어야 되고 쌀이 조금이라도 비어있으면 어, 두 포도 사가지고 넣어야 되고 그것도 편집증 같은 병이에요, 병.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을 채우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생각을 자꾸 자기 입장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멘.
물론 그 채우는 걸 죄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요. 그게 필요 없다는 거 말하는 것도 아닌데 거기에 집착하지는 마라. 이제 근데 우리에게 채우는 것은, 자 보십시오. 우리가 무엇을 응, 기도해서 응답을 받으면, 그죠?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을 받으면 우리는 어떤 승리를 얻는 거냐면 예수의 이름이 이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 그 능력 자체를 우리가 경험한 바 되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이해가 되세요? 내 삶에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 내 몸에 연약한 부분인데 채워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이것이 치유되어지고 회복되기 원합니다 하면 내게 필요한 것이 채워지고 고쳐지는 것이지만 또한 더 중요한 건 뭐냐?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그 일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런 기쁨, 이런 기쁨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것을 위해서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며 무엇을 보아야 하며 장래 일들을 어떤 것을 보게 될 것인가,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보고 늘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받는, 구하는 것을 받는, 자 옆에서 한번 봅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받는 경험을 합시다. 그게 우리의 기쁨이다. 이 기쁨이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 큰사랑교회 성도들 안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